볼 거는 이제 침착이 사라진 카서스입니다. 침착이 사라진 카서스고 이제 상대 정글은 ekko예요. 제가 원래 ekko를 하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ekko를 가져가서 제가 카운터 느낌으로다가 약간 뽑아봤는데 이제 카서스로 ekko 상대할 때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 남았습니다.
일단 인베 온다. 첫 시작은 무난하게 블루 스타트 할 겁니다. 아니다. 이 동선도 괜찮거든요. 이렇게 상대방이 인베 온 게 확실하거나 이제 하위 티어 같은 경우에는 인베 방어를 안 하잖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동선을 이렇게 잡으시면은 상대 늑대 스타트를 하게 되면은 되게 괜찮아요. 이렇게 상대방 늑대 스타트 해주고 이제 여기서 먹을 때는 ekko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위로 빼면서 먹겠습니다. 강타 써주시고 와드 하나 박아주시면서 top갱 한번 쓱 하다가 이제 갱각이 안 나온다 하면은 빼주시고, 저는 이제 갱킹을 안 가게 되니까 3레벨에도 Q 찍고 jungling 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관리는 레드 쪽 캠프에서 피관리가 잘 돼요. 이게 얘네들 E 한번 껐다가 켜주면은 이렇게 부적 효과로 피가 차서 피관리가 상당히 수월합니다. E는 계속 jungling 하면서 mana가 후달리지 않을 정도로 좀 껐다 켰다 해주세요. 여기서도 그냥 Q는 최대한 다 맞추면서 아마 우리 블루를 먹었을 텐데, 그리고 E는 무조건 꺼주세요. 막타 치기 전에 꺼주세요. 이게 효과가 있어서, mana 차는 효과가 있어서. 이러면은 어차피 저는 늑대까지 먹은 거라서 이득이죠. 바드 관문으로 갱킹 한번 가봅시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러고 상대방 정글에 한 번 더 들어가 줍니다. 살렸다. 이러고 칼날부리 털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ekko가 저렇게 계속 top에 있는 게 보이면 이제 돌거북까지 털어주시면 됩니다. 이러고 bottom이 저렇게 푸시하고 있으면 한 번 더 갱 봐도 되겠다. 왜 일로 오냐? 불안하네. 템은 이렇게 추적자의 검이랑 악마의 마법사랑 핑크 와드 구매했습니다. 이제 옛날처럼 계속 jungling만 하는 게 아니라 jungling 사이사이에 계속 갱킹을 섞어줘야 leveling이 잘 되고 골드도 좀 잘 벌려서 사이사이에 계속 이렇게 jungling 하는 사이사이에 계속 갱킹 해주고 비는 웨이브 있으면 가서 받아먹고 이런 식으로 하면 좋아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네가 엄청 무리해가지고 미드를 내주긴 했는데 뭐 이러면 이제 2렙차 나죠? 지금 저는 갱킹 성공하고 킬 경험치 먹어서 leveling이 되게 잘 됐는데 ekko는 이제 갱킹은 성공을 했는데 jungling이 안 돼가지고 저랑 레벨 차이가 나는 모습이에요 지금. 하고 인장 뽑아서 아예 룬메알이랑 인장 돈 모아서 집에 갑시다. 궁 있다고 이제 팀원들한테 핑 찍어주고 동선은 처음에 bottom으로 잡았기 때문에 계속 bottom 쪽으로 돌아줄게요. bottom 쪽으로 간다는 의미는 이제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내려간다는 게 bottom 동선입니다. 저녁인데 부모님 주무시고 계셔서 텐션을 높일 수가 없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로 킬 땄네요. 블라디가 안 보여서 블라디도 올 것 같은데 블라디는 안 온다. 카밀이 요즘에는 E 말고 Q선마하는 트리도 해서 아마 그래서 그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끝까지 플래시 안 쓴 이유도 그냥 맞딜 이길 수 있어서. 저 친구가 쉰 샀으면은 애매했을 수도 있는데, 여튼 이렇게 jungling 마무리 해주고 이제 루시안이 오니까 솔용 타이밍 한번, 용 타이밍 한번 재봅시다. 대놓고 먹어도 돼요. 이렇게 지금 성장 차이가 어마어마해서 대신 먹는 거는 이렇게 빼서 먹어야 스틸의 위험성이 없습니다.
중입니다.
이게 쿨 타임 오퍼 때문에 Q가 생각보다 더 빨리 나가서 연사하는 느낌으로다가 Q를 쓸 수 있어요. 카밀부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스마이트로 한번 살아주고, 끝까지 들어올 줄 몰랐는데. 그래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잠깐만, 레오나 어이씨. 근데 얘도 Q쿨 돌아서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크긴 했는데 매자에 살 정도는 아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핑퐁 지렸네.
제압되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씨.
적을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ekko가 이게 템이 잘 뜨면은 카서스 상대로 ekko가 진짜로 좀 잘 크면은 위협적이라서 동선을 계속 이렇게 카정하는 동선으로 잡았거든요. 이거 뭔데?
학살 중입니다.
미안, 나 말하느라 맵을 안 보면서 했다. 여러분들은 F1, 2, 3, 4, 5 같은 거 찍어가지고 계속 맵 보면서 궁이 온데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싸우는 거 보면서 <laughs> 저 궁 써주시면 돼요. 킬을 땜을 떠 먹여줬네. 나한테. 예, 카서스가 침착이 사라졌어도 충분히 이제 좋은 픽이라서 카서스가 이제 뭐 너프 먹을 일도 없고 너프를 하도 당하고 이제 침착도 바뀌고 해가지고 너프 먹을 일도 없고 이제 약간 편안하게 연습 안 돼 있으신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G.
승리.